네, 안녕하세요. 조연희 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페어웨이 우드를 깔끔하게 잘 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페어웨이 우드 정교하게 치는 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데요. 사실 우드가 굉장히 이제 난이도가 있는 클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인 부담감도 되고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큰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이제 쉽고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드 미스 샷의 원인 중에 하나는요. 어드레스 하셨을 때 이 오른쪽 어깨가 굉장히 많이 이런 식으로 열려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열리면서 오른쪽 이제 겨드랑이와 팔이 붙지 않고 오른팔이 몸통에서 좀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셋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날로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헤드 밑에 있는 이 날 부분으로 공을 타격하면서 어 이렇게 약간 뱀샷이라 그러죠. 바닥으로 깔아서 가는 과도한 topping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우드를 하향 타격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어, 모든 많은 분들이 헷갈리셔서 다운스윙을 할 때 몸을 굉장히 과도하게 다운스윙을 이런 식으로 다운이 되거나 몸통이 또는 과도하게 들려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즉 어, 신체가 유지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우드샷 미스가 어, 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세 가지의 원인을 가지고 제가 하나씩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는 어드레스 하실 때 평범하게 그냥 내가 원래 쓰던 대로 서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쓴 상태에서 약간 오른쪽 팔을 몸통에 딱 붙여서 셋업을 해주세요. 그러면 약간은 왼팔이 조금 더 펴져 있고 오른팔은 약간 굽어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셋업 때 너무 이런 식으로 세워져 있고 어깨가 우측 어깨가 좀 앞으로 쏠려 있는 듯한 느낌이 들면 테이크백 시작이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좀 업라이트한 느낌으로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어, 우드를 조금 치시는 분들은 아시는 게 테이크백 할 때 우드는 무조건 좀 낮고 길게 빼줘야지 잘 맞는다 그래요. 근데 어깨가 이렇게 시작부터 이런 식으로 너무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백스윙 할 때 낮고 길게가 아니라 굉장히 업라이트한 느낌으로 스윙 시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어드레스 할 때 무조건 이 어깨, 어깨를 살짝 내려주고 오른팔을 몸통에 살짝 밀착시켜 주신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잡고 똑같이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더 자연스러운 인아웃 궤도가 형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드레스 때부터 일단 어깨를 살짝 내리고 팔을 몸통에 붙여서 안정감 있는 셋업을 일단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네, 두 번째로는 어, 날로 공을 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헤드 페이스 가운데에 맞아야 공이 뜨고 어, 좀 더 파워풀하게 나갈 수가 있는데 이 밑에 있는 날 부분에 공이 가격이 되면서 땅바닥에 굴러가는 우드샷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은근히 그런 걸로 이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드레스하고 테이크백 시작을 하실 때 이 날을 내 시야에서 이제 안 보이게 해주시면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시작할 때 날이 이렇게 보여서 날로 칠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헤드가 계속해서 공을 보면서 마치 손을 눌러준다는 느낌, 손으로 눌러서 테이크백을 딱 빼준다는 느낌을 하시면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헤드가 조금 닫혀서 올라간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 그루브, 이 헤드 면을 다 이용을 하려면 약간은 조금 시작할 때 어, 닫아서 올려주고 다운스윙 할 때 조금 하향 타격으로 스윙을 하신다면 이 가운데 맞출 확률이 더 높고 오히려 공이 더 뜰 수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드가 좀 부담스럽고 치기 어려운 클럽이라 해서 스윙 시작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하시려고 손을 이렇게 돌려서 날을 보이게 해주시면 다운스윙 때도 그런 식으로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테이크백 하실 때부터 날을 숨겨서 이렇게 테이크백을 어, 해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마치 오른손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갔을 때 헤드가 많이 뒤집히지 않잖아요. 근데 반면에 이제 왼손으로 시작하면 좀 이런 식으로 뒤집힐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마치 오른손으로 테이크백을 시작한다는 느낌을 가지시고 날을 숨겨서 테이크백을 딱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스윙을 끝까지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문제점이 뭐냐면 어, 우드가 하향 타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하향 타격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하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 체중이 앞으로 과도하게 쏠린다거나 또는 이게 너무 부담스럽, 부담스럽다 보니까 오히려 반대로 일어서시는 분들 있죠. 이거는 이제 신체각 유지가 전혀 되지 않는다는 건데 우드샷을 잘 치려면 제일 필요한 게 신체각 유지예요. 어드레스 때 이루어져 있던 내 척추각 이런 모든 것들이 스윙을 하는 내내 유지가 이렇게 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어, 그거를 조금 잘못 이해하시고 다운스윙 할 때 우드는 하향 타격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앞으로 너무 과도하게 쏠리시는 분들 보면은 뒷땅이 많이 나요, 무조건. 그리고 그렇게 뒷땅이 몇 번 나면은 그게 무서워서 반대로 이런 식으로 일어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어드레스 때 이렇게 만들어 놨던 나의 신체 각을 스윙하는 내내 유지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복근에 조금 더 긴장을 가지시고 무릎 아래로 체중을 다 내린 상태에서 지면을 다 밟고 있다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백스윙 갔다가 그대로 유지해서 이렇게 스윙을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는데요. 우드가 이제 하향 타격은 맞지만 아이언이나 숏아이언 웨지처럼 몸을 앞으로 이렇게 중심을 앞으로 쏠려서 치는 클럽이 아니라 발이 있으면 중간 부분에다 체중을 두고 헤드를 좀 가볍게 떨어뜨리면서 하향 타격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근데 이 말이 되게 조금 어렵고 애매하게 들릴 수 있지만 헤드 무게를 최대한 이용을 해서 툭 떨어뜨려 주시면은 훨씬 더 하향 타격 느낌은 나지만 그렇다고 웨지처럼 몸을 앞으로 쏠려서 하향 타격 느낌은 아닌 거가 되겠죠. 그래서 발 중심을 최대한 가운데 유지시켜 준 상태에서 클럽은 하향 타격이다 생각하시고 갔다가 툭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하셔야지 올바른 우드샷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우드가 편리한 클럽이지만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클럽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잘만 다듬고 교정해서 숙달을 시키면 세상에서 제일 쉬운 클럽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를 step by step으로 어드레스 때부터 어깨 살짝 붙여서 약간은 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셋업을 잡아주시고, 또 그리고 시작할 때 나를 보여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약간은 숨겨준다는 느낌으로 낮고 길게 빼주시면 돼요. 테이크백을. 느낌을 이게 만약에 과도하게 이렇게 뒤집히시는 분들이라면 조금은 닫아서 올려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다운스윙을 할 때는 최대한 신체가 유지한 상태에서 툭 떨어뜨리고 피니쉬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드에 대한 불안감을 빨리 없애시고 자신감을 가진 상태에서 이 세 가지만 잘 지켜주신다면 훨씬 더 정교한 우드샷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